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연TV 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이제 올 한 해도 정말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다가오는 2020년 신년 계획을 꼼꼼히 세워보며 마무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으로 올려드렸었죠. 운전자 보험으로 보상받은 사례, 주인공이신 고객님을 직접 만나뵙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하게 될 고객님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요. 제가 예전에 베이비페어라고 육아박람회 행사장을 전국적으로 다닌 적이 있었는데요. 약 4년 전쯤일 거예요. 일산 킨텍스 박람회 때 행사장에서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고객님이세요. 그때 인연으로 시작이 된 게 최근까지도 주변에 있는 친지분들이든 직장 동료분들까지 소개도 많이 해주시는, 저에게는 참 도움을 많이 주시는 고객님이세요. 지난번 영상 올려드렸던 것처럼 교통사고 이후 법적 처리는 어떻게 되었고 운전자이신 아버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에 대해 근황도 좀 여쭤보고요. 연말 앞두고 인사도 드릴 겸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와는 특별한 인연을 맺고 계신 고객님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자기소개 먼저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크라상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과장님하고 저는 조금 인연이 그래도 깊죠? 네.
네, 좀 특별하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럼 오늘부터 특별한 걸로 만나게 된 인연이 어떻게 되나요?
아마 2016년도인가 그 인천 베이비페어에 가서 인천 송도 베이비페어에서 네, 그 보험 상담을 통해서 상담하던 중에 아, 이분은 진짜 보험도 잘 관리하시고 믿고 맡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인연을 <clears throat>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2016년도. 일산 킨텍스 아니었나요? 인천이었었나요? 송도 컨벤션, 맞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한테 가입되어 있으신 보험가입 현황이 그냥 구체적이진 않더라도 생각나시는 게 있으시다면 대략 어떻게 되시나요?
네. 그 개인 실비보험 있고 질병보험 가입했고 그다음에 치아보험, 네, 운전자보험 하고 자녀들 저축보험부터 해서 네, 와이프 암보험까지 해서 한 4인 가족 한지 한 월 80만 원 정도 보험료를 <laughs> 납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치아보험. <clears throat> 야, 80만 원. 제가 대략 생각하기에 80만 원이 좀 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축하고 있는 게 30만 원.
네.
네, 나머지는
아, 순수 보장성 보험만 80만 원 정도.
네, 순수 보장성 보험만요.
네.
보험 중에서 저한테 가입하신 보험 중에서 뭐 아니면은 기타 개인적으로 따로 가입돼 있으신 보험에서 보험을 통해서 보상 받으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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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개인적으로는 실비보험 통해서 어깨 수술도 했었고, 코 수술 보험금도 한 500만 원 정도 보험금, 네네네.
아, 비중격 만곡 수술.
그것도 했었고, 팀장님 통해서 가입한 그 아들 그 성장기 보험 통해서 치아보험 통해서 한 80만 원 정도 받았죠.
네네네. 맞아요. 11개. 기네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아, 애기, 네, 유치 치료를 11개를 받았습니다.
유치인데 <laughs> 치료비.
11개를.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치료비가 130만 원 정도, 예, 그런 것 같죠.
네, 그 정도 나왔죠.
예. 또 그런 경험이 있으셨고.
네네.
그 다음 뭐, 그러면은 중간에 보상 받으시면서, 뭐, 저뿐만이 아니라 보험을 통해서 보상 받으시면서, 조금 기억에 남는 좀 뭐 사례라든지, 아, 이렇게, 이래서 보험들을 가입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혹시 기억이 있으시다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 방금 뭐 얘기한 아들 치아보험 같은 경우도 원래 생각 없다가 팀장님 만나서 가입하게 됐는데 그거 통해서 이제 유치지만 보험금이 상당히 많이 나와서 그래도 보험 청구해서 많이 도움이 됐고, 최근에 개인적으로 이제 아버지 그 교통사고 건이 있었는데 그 운전자 보험을 저희 형이 아버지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었는데 그걸 통해서 아버지 형사합의금하고 변호사 비용 한 6,500만 원 정도 네, 보험금을 수령하게 돼서 상당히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음, 네네. 네네네. 아, 그러면 지금은 현재 아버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네, 다행히 형사처벌은 집행유예로 잘 마무리돼서 정상적인 생활 하시고 있고요.
음,
네, 그거 다시 한번 그 운전자 보험의 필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꼈고, 개인적으로 해서 주변에 운전자 보험이 없는 사람들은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제가 뭐 컨텐츠로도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이거를 좀 선택사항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미루시는 경향들이 있으신데 운전자보험 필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이번 다음 질문이 뭐 일반적이고 예상이 될 수 있는 질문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의 보험들을 가입들이 되어 있으신데 그 중에서도 아, 이 보험은 꼭 필수다라고 생각하시는 보험이 있으시다면?
네. 네.
제 개인적으로는 보험은 어떤 종류든 나쁘지 않은 보험은 없다. 다만 이제 꼭 필요한 보험이라고 하면 뭐 실비보험, 요새는 지금 실비보험이 이제 별도로 나와 있지만 실비보험 플러스 그다음에 운전자보험 그건 반드시 필요하고 좀 여력이 있다면 암보험 정도 하고 치아보험.
암보험, 치아보험. 그러면은 실비보험, 운전자보험, 암보험, 치아보험. 거의 뭐 통합보험이네요. <laughs> 요거를 올인원으로 가입할 수 있게끔 이제 문의 주신 시청자분들께 그렇게 안내를 앞으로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조사님께서는 개인적으로 보험 가입하신 것도 있으시고 보상을 받아보신 경험도 많이 있으신데, 보험에 대해서 그래도 고객님의 입장으로 솔직한 인식과 평가를 조금 해주신다면,
네, 네, 네. 보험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설계사님들이 보험을 팔으려고만 하는 것 같다는 네, 인식이 많은데 실제 이제 내가 예측하지 못한 사고가 발생하다 보면 보험을 왜 가입을 안 했을까라는 후회를 많이 하는 경우를 종종 많이 봤거든요.
가입 유치를 위해서만. 네.
그럴 때 이제 보험을 미리 내가 내 스스로 알고 그래서 보험 정보라든지 보험료 특히 더 알고 그다음에 그런 다음에 설계사분들하고 상담을 통해서 꼭 필요한 보험은 반드시 가입해야 된다. 그리고 보험은 꾸준하게 납입할 수 있고 네, 많이 이제 보험료 대비 보상도 받을 수 있으니 꼭 필요하고 좋은 설계사분을 만나는 게 또 네, 보험 계약을 가지 유지하고 또 좋은 보험이 나오고 한다면 계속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설계사분하고 계속 관계를 유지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렇죠. 담당자. 아, 예. 뭐, 좋은 담당자를 솔직히 선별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쉽지 않죠.
예, 쉽지 않죠.
네,
이제 그거를 이제 가입 이후에 이제 관계성을 통해서 이제 그런 관리적인 부분으로 checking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지속적인 그 relationship을 통해서 그 고객님들과의 접점을 잡아가는 게 저희 설계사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네요.
네,
자, 그러면 끝으로 저희 뭐 승연TV 시작했는데 어떻게 좀 승연TV에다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조승현 팀장님께서 보험 설계뿐만 아니라 이제 <laughs> 온라인으로 방송까지 한다고 해서 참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 승연TV를 통해서 보험을 모르시는 분들이나 지인분들이나 많은 정보도 얻고 통해서 보험을 널리 널리 알려줄 수 있는 승연TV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대박 나시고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바쁘신 시간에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한 해 마무리하면서 저도 좋은 말씀 많이 듣고 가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승연TV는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흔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